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 더급합니다. 자, 오늘도 돌아온 매물 추천의 시간입니다. 자, 비피가 현재 많이 풀리고 있는 이때 어떤 강장을 하는 게 좋을까? 자, 비피도 조금 있겠다. 한 번씩은 도전할 만한 선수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알 폴 포그바 사카 강장이고요. 가격은 현재 지금 이억 팔천 정도 하고요. 거래량 이십구 회고요. 새벽인데도 잘 팔려요. 자, 이 정도는 뭐 일 카 지금 천이백팔십만 원에 쌓여 있습니다. 이거 그냥 구매를 해주면 돼요. 네. 자, 구매를 해주면 전 이거 이미 샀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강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어떻게 강화하냐. 저 같은 경우는 일 카에서 이 카 갈 때는 구십일짜리 세 장을 넣습니다. 네, 여기 싸고요. 천만 원 정도 들죠. 물론 풀게이지가 아니에요. 위험부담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서 음, 따라하실 분들은 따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위험부담 있다는 거 하나 더 넣으시면 훨씬 안전하겠죠. 자, 이대로 강화를 할게요. 바로 그냥 이 카. 뭐 이 카 정도는 삼 점 일 카도 뭐 매우 잘 붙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가져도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카에서 삼 카 갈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지금 오버롤 구십오잖아요. 저는 마이너스 이 한 오버롤을 다섯 장 넣고 들어갑니다. 고버롤일 때는요. 물론 풀게이지 아닙니다. 구십삼짜리. 훨씬 재료값이 훨씬 덜 들어요. 왜냐하면 구십오짜리가 지금 천오백만 원이란 말이에요. 천오백만 원이 세 장이 들어가게 되면 사천오백만 원이에요, 무려. 하지만 이걸로 다섯 장을 넣게 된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최대한 싸게 오백만 원짜리로 사야 돼요, 여러분들. 거의 육백만 원씩 하는데 가끔씩 보면 오백만 원짜리 하나씩 껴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요. 다섯 장을 구매해줘요. 훨씬 싸죠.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심지어. 네, 훨씬 싸요. 그럼 오천만 원 쓰고 팔천만 원을 만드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팔아도 됩니다. 네, 팔아도 돼요. 바로. 저 그냥 삼 카 정도는 요 정도 그냥 뭐 붙어주기 때문에 뭐 무조건 이득이죠. 지금 뭐 거의 구천만 원 할 것 같은데 뭐 팔천삼백만 원 하네요. 그래도 수수료 떼고 하면은 손해는 아닙니다. 자, 일단 이득은 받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가냐. 자, 저는 여기서 오버롤 구십육에서 마이너스 일 한 상태로 사 카를 갑니다. 그러면은 구십오짜리 다섯 장을 가겠죠. 딱 가격이 지금 구십육짜리 보면은 이천백만 원이라고 쳐도 하한가에 구매해서 네 장을 넣었을 때 얼마냐 하면 팔천사백만 원 정도 들어요. 하지만 구십오짜리로 간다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현재 구십오짜리는 천오백만 원 정도 하고요. 이걸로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물론 제일 좋은 건 아니에요. 백 퍼센트 붙을 수 있다는 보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풀게이지로 해도 백 퍼센트 붙는다는 보답은 없다는 거, 확답은 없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저 그냥 좀 최대한 싼 애로 사는 게 제일 좋아요. 마르셀로 천육백 대가 적당해 보이네요. 이렇게 시세를 보면은 물론 싸게 걸어서 사시는 게 더 이득이겠죠, 여러분들. 저는 이제 그냥 바로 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없네요. 그냥 살게요. 다섯 장. 그러면은 팔천만 원이에요. 그럼 일억 삼천이백만 원이 되네요. 저 붙으면 이억 사천 정도까지 한 것 같은데 얼마나 이득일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포그바가 사카 이렇게 붙어주면 너무나도 큰 이득이 돼버리는데, 자, 이걸 일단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거래량도 많기 때문에 심지어 지금 계속 활발하게 잘 팔려요. 이천칠백, 아, 이천이라네. 이억 칠천칠백만 원이죠. 자, 이 가격에 팔았다고 칠게요. 이억 칠천칠백. 그리고 여기서 피방 탑클 수수료 다 빼주면 이억 이천백만 원이에요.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쓴 돈이 얼마죠? 와, 엄청 이득인데. 그러면 일억 삼천이백 이 정도 썼어요, 저희가. 팔천구백만 원이 바로 이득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뭐 손해보는 것도 없고, 물론 붙었을 때 얘기입니다. 저는 이렇게 강장하는 걸, 어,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혹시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만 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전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어떻게 할 거냐? 당연히 은카 가야죠. 네, 은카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냐? 전 지금 현재 십오 일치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파리 생제르맹이 그나마 재료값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받아가지고 자, 여기서 나오는 선수로 저는 자, 일단 어차피 이건 구십오짜리니까 좀 높은 애들로 바로 받아가지고 강화를 하겠습니다. 이런 거 구십칠짜리 이런 거 어차피 공짜로 얻잖아요. 네, 이것도 별로 안 높고 좀 높은 애들이 그나마 나바스 공짜로 그냥 제로비 얻어가는 거예요. 붙이면은 뭐 본캐도 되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한네이마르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십오 일치는 꼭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도 주고요. 그리고 디마리아 이게 구십팔짜리고 자, 이런 거 다 넣고 어쨌든 붙이면 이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안 팔리는 것들 넣고 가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 어차피 어, 팔리긴 하지만 이렇게 넣어서 그냥 붙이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일단 좀 높은 애들은 다 받은 것 같아요. 요거까지만 받겠습니다. 아, 이건 낮은 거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저 폴포그바 이거 붙으면 팔억이 넘어갈 텐데. 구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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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팔. 이거는 구십칠 하나 사주는 게 나아요, 오히려. 저 네이마르가 더 싸네요. 네, 네이마르가 더 싸기 때문에 네이마르로 가겠습니다. 넣고 이렇게 가주면은 지금 삼 점 구 칸 정도 되는데 현재 지금 오카의 가격은 팔억이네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붙으면 그냥 바로 뭐 본캐도 될 수 있는 거죠. 저 무과금 강신이가 은카가 아, 이렇게 터지면 망하는 거. 여러분들은 사카까지 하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